우왕. 뭐가 제일 맛있어?
나는 이거.
이거?
응.
여기 약간 포토존이야. 언니. <laughs> 긴장돼요, 언니?
그렇지. 난 경험이 많이 없으니까.
<laughs> 집에 가고 싶다.
집에 가고 싶다.
잠깐만. 언니.
가리고.
지금 몇 시냐?
<laughs> 지금
아, 확대가 안 되네. 지금 11시인데,
11시 7분입니다.
11시 7분인데, 우리 오디션 몇 시죠?
<laughs> 저는 2시, 이분은 2시 반. 이번 주 4번이나 했는데 또 해.
<laughs> 어제 6시간 동안 했는데 또 하고.
6시.
응?
잡아드릴까요?
응? 아니, 괜찮아요. 아니, 아, 그러면 <laughs> 나다.
어? 나도 다 보이네.
어.
<laughs> 거기 조명 좋네.
너무 쓰레기가 많다. 약간 감성 있게 찍어볼게요.
저 빼고 찍어. 아유, 진짜 헬레 제대로야, 쟤야.
아니야. 이게 아니, 앵글 자르면 돼. 이렇게 하면 돼. 이렇게. 아니. 됐다. 이렇게 하면 되겠죠? 포크. 어. 와, 이런 마스킹 테이프까지 붙여놓으셨어. 그럼 알바생분은 맨날 시간 날 때 이거 붙이고 있으셔야겠지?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단호박.
저 지금 준비를 해야 돼. 오신 준비. おいしです. Delicioso.
진짜 맛있어. 완전 맛있지?
이거 탄 거랑 같이 먹어봐.
이거?
어.
약간 치즈케이크 이렇게?
풍미가 같이. 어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게. 맛있지?
우와. 아이고 예뻐.
아, 자.
오늘 완전 핑크핑크하네 언니.
핑크핑크해. 핑크핑크. 후, 핑크핑크. 두 방송국이 이렇게 생겼구나.
이렇게 생겼구나.
우리 DJ 오빠는 실제 훨씬 낫다.
실물이 훨씬 낫다. 훨씬 낫다.
훨씬 낫다.
꼭 그렇게 해줘야 돼.
훨씬 낫다.
훨씬 낫다 이래야 돼.
그러지?
아니면 이렇게 그 임시로 머리 묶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.
뭐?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거 몰라?
응.
나 학교 다닐 때 많이 했어. 이렇게 잡아요. 여기 사이에 손을 넣어. 여기 공간 있잖아. 여기를 잡아. 그리고 이 사이로 빼. 그러면 잠깐 이렇게 묶여.
나 왜 배고파?
너가 오늘 먹은 게 없으니까 배가 고프지.
엥? 아까 샌드위치도 먹고.
너는 먹었다라는 개념을 잘 모르는구나. Excuse me. 이 먹었다는 개념은 내가 요기가 될 만큼의 칼로리가 들어가고 내가 그 정도 어떤 배부름의 공복 상태가 없어진 그 상태를 느끼 이런 걸 먹었다고 하는 거야. 그렇게 잠깐 하는 거 요기라고 하지, 요기. 주정분량 들어봤어? 순 우리말인데.
30분 남았대요. 30분 남았대요. 너무 맛있다.
돈은 진짜 잘 버는데 돈이 안 모아진다고 나와. 단호박은 좋은데.
나 단호박 진짜 좋아하거든.
알아. 그래서 고르는 거야.
근데 나 딸기 생크림도 좋아해요. 진짜 둘 다 엄청 좋아해요. 근데 굳이 고른 게 나를 위해서 골라준 거잖아.
응. 맞아.
고마워. 언니, 화이팅. 떨지 말고 우리 준비 많이 했으니까 하던 대로만, 오케이? 이따 봐요.
전 다 맞췄어요.
<laughs> 얼굴 나 빨개져가지고 고생했다, 고생했다.
열 올라가지고. 무사히 잘 마쳤다요.
와.
집에 가자요.
집에 갑시다.
그니까. 아, 웃겨.
루즈 바르시네.
루즈요? 루즈. 한테 받았어 언니?
송은이. 그 체육관
나도 말할래.
이야. 근데 지선 언니가 많이 나오는데? 괜찮아.
언니가.
아, 내가 스티커로 가려줄게.
따라따라따.
아, 저 지선 씨.
네?
지선 씨도 케이크 주인이세요?
아, 상관없어요. 언니 먼저 타세요.
따라따라따라.
이거 어떻게 풀어?
이런 걸 나한테 맡기면 조심해야 돼.
너 근데 머리 이렇게 좀 해봐.
진짜 조심해야겠는데. 오, 조심.
잠시만. 이거 하고 내가 얹을게.
네. 네.
유치원 선생님.
조심해.
미치 미치. 뭐야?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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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무서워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서지서 생일 축하합니다. 백년해로 오세요, 여러분.
우리 둘이?
사랑해요.
이거 소원 빌어야 돼. 소원? 잠깐만. 자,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번 볼까요? 자, 하나 둘 셋.
Thank you. 감사합니다.
하나 둘 셋.
오케이.
만족 만족.
컨펌 완료.
자, 같이 섞자. 저거 보여줘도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? 어.
잘라주세요.
와, 초코예요?
너 초코.
왜 초코를 골랐어? 궁금해.
초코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아서.
아.
뿌연 느낌이죠, 아닌가?
렌즈가 잘 없나? 됐어?
모르겠어.
리딩 한번 해보자.
아.
네.
오빠.
응?
제 브이로그예요.
영상 찍는 거?
응.
브이로그 해 진짜?
원래 인스타에 올렸거든?
응.
근데 아예 유튜브 채널 하나 만들까 고민 중이야.
오.
인사해요. 아이고, 어떻게 해야 잘 나올까?
아, 약간 의식하게 되는 거 알아? 지금 카메라 앞이니까.
말을 안 하게 돼?
어?
왜?
대본 하나니까 지금.
응. 아, 여기도 안에 있어요.
내가 있어? 오케이.
거의 내가 스텝. 쩔죠? 배우님, 이거 필요하세요, 대본?
아, 아,
있으시죠? 스텝, 스텝. 상황.
나 못하겠어 이런 거.
뭐야!
시뮬레이션으로 안 돌려놓으면 알지.
그냥 일단 아무 말이나 뱉고 봐.
아, 애드리브가 안 돼.
그냥 아무 말이나 뱉어. 던질게, 받아! Thank you.
Thank you.
<laughs> Thank you.
Thank you.
부었다. 붓기 시작한다.
얼굴이?
응, 눈이 졸려가지고.
아, 눈이
아침이랑 좀 다른데 아침에는 그래도 약간 머리도 좀 뽀송뽀송한 상태고 오후에 쩔어가지고.
좀 시간이 많이 흘러있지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배우 문창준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우리 서하TV 많이 사랑해주세요.
<laughs>
아니요? 서하TV.
왜 내 채널 이름을 마음대로 정하는 거지?
좆댓구알.
아! 아, 이런 거 되게 잘하는구나.
아, 그럼.
어떡할 거야, 진짜.
뭐해 뭐해 뀨!
<laughs> 이거 어디서 배워온 거죠?
<laughs> 이 유튜브 채널에서 인스타와 유튜브 아주 다양한 매체에서
네, 없을 걸 배워오셨네요. 네. 아, 인스타와 유튜브의 폐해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무시하는 거.
잘 나오면 됩니다.
퇴근. 빠른 퇴근을 기원합니다.
너무 졸려요 지금.
아, 어제 몇 시간 주무셨죠?
너무 졸려. 5시간 정도.
오,
몇 시간 주무셨죠?
어제 30분 잤습니다.
이게 대배우의 삶이 음료해야겠다. 박카스 젤리 먹고 있습니다.
나 오빠 누구 닮았는지 생각했어.
누구요?
이규형 배우님. 느낌 있죠? 빨래, 솔롱고.
아, 오, 약간 느낌 있네.
그치? 참 예뻐요 불러주세요.
참 예.
감사해요.
네.
<laughs> 칭찬 인터셉트.
아,
와, 근데 진짜 그 말 하고 보니까 더 닮았다. 아, 입매가 좀 닮았나?
혹시 어디가 닮은지 아시는 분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 서하TV로요.
그걸 포기해 주시면 안 되나요? 그 뭐 혹시 링크?
여기로 부탁드립니다.
잘라야지.
여긴가?
<laughs> 잘라야지.
여긴가? <laughs> 어딘가로 부탁드립니다.
아, 진짜 웃기네.
A 사나이.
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죠?
A급이다.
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.
진짜 마지막이에요. 이제 끝났어요. 우리
우리 몇 시부터 했죠?
새벽 3시부터,
거짓말하지 마세요.
저는 10시부터지만 우리 서하 배우님께서는 7시부터 현장에 오셔서, 게다가 30분 일찍 6시 반에 오셔서,
아니, 죄송한데 15분이에요. <laughs>
6시 15분이요? 아, 45분.
아니, 45분.
6시 45분에 오셔서,
확실히 해야 되니까 거짓말하면 안 돼요.
6시 45분에 오셔서 몸풀기부터 시작해서 현장 적응을 먼저 해나가시고 이렇게 지금까지, 지금 현재 시각 11시 15분입니다.
네. 아, AM이 아니라 PM입니다.
맞아요.
조금 더 해주세요.
피곤하지만
더 제 위상을 올려주시죠.
저한테 기름 종이도 빌려주시고 평생 쓸 수 있는 기름 종이도 주시고,
맞아요.
서서히 떠나시는 분들이
다음 타자가 저희가 되기를.
나야 나. 그 시대 사람이라.
갑자기 이렇게 이 공손해진 포즈는 뭐죠? 약간 색깔이 그래도 잘 맞는데요?
잘 어울리지? 괜찮지?
네.
괜찮지?
이거 색깔 예쁘다. 집에 갈 때 조심하세요. 없어지면 접니다.
제가 마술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바나나가 있습니다.
네.
안 보이시죠? 액터 쭌느 유튜브도 사랑해주세요.
있어요, 진짜?
없어요. 저장.
오빠 진짜 정신 났다, 지금. <laughs> 이 영상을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꼭 제가 태그는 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그만, 그만, 그만.
여기 여기 좆댓구알.
Everyday love.